그래, 그림이 나오잖아.
어, 그렇지.
아, 이거 백곰에서 오신 거예요?
잘하네, 저.
아, 근데 저 손은 뒷짐지고 타려고 그랬는데 못 쳤어.
네. 백곰 화이팅!
화이팅!
대- 대신에 많이 안 흔들었어. 그냥 요 정도까지만.
어, 그래, 그래, 그렇지, 그렇게. 깨짝깨짝.
응.
아, 그러니까 이게 나도 처음에 요거 안 됐을 때, 그러니까 뭐 내렸다 다시 하고, 그게 그러면 돼.
그냥 한 손은 뒷짐지고 한 손은 그냥 이렇게 했어.
어, 그렇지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애자처럼.
못 치더니.
김경호 화이팅!
어, 백곰 화이팅! 잘하네.
잘하구만.
어, 잘한다. 어, 백곰 잘한다.
잘한다, 백곰 화이팅!
경호가 백곰 옷이 잘 어울린다.
야, 딱 어울리네.
어, 어울리네. 선모선처럼.
아니, 제 쪼꼬동 없어졌다.
오, 잘한다. 요새 김수현 선생님이 쟤는 쩍거덕, 나는 다리에 엄청 신경 쓰거든.
그러니까 쪼꼬동 안 하잖아.
어, 안 하네. 어.
개인 레슨 잘 받았나 봐.
어. 이게 힘이 풀리면 쩍거덕.
잘한다.
잘한다. 아유.